배를 가를 수도 있다. 장기를 다 꺼낼 수도 있고 환부만 도려낼 수도 있다. 그건 네 선택이다. 검사가 그러니까 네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진술을 해주면 환부만 그 부분만 수사를 할 거고 우리 원하는 대로 진술을 안 해주면 배 갈라서 안에 있는 장기 다 꺼내듯이 네 가족과 주변 샅샅이 털어서 보복하겠다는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하다못해 내가 기억이 안 난다, 나는 그런 얘기 들은 적 없다라고 하다가 유동규가 그런 말을 했다던데 라고 하면 그럼 그런가 보죠. 그래서 그렇게 진술이 남았다. 진술조서에. 이게 너무 끔찍한 얘기잖아요. 표현 자체가, 워딩 자체가. 유동규의 진술 그리고 검찰의 회유 압박에 못 이겨서 장기 적출까지 얘기까지 들어가면서 질질 끌려갔다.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아니라고 아니라고 했는데 뭐 뇌물을 유동규한테 준 거다. 근데 유동규는 김용 정진상한테 그 중에 일부를 준 거다 라고 주장을 한다 하니 당시에는 들은 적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그게 맞나 보죠. 이런 식으로 진술했고 진술조서에는 그때 김용 정진상에게 전달했다고 내가 들었다. 이런 식으로 기재가 됐다라는 거예요.